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한국경제티비 와우넷에서 활동하고 있는 최수창 대표입니다. 영웅주식 관련돼서 지금 수익 결과표 잠깐 보고 계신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십구일부터 최근 구월 십오일까지 계좌 수익률이 무려 팔십이 점 육일 퍼센트 달성을 완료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레버리지는 일둘둘 육삼공 계좌 수익률이 사십일 퍼센트, 항상 꾸준히 우상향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 화면에 보시면 일 회차부터 삼십육 회차, 사십팔 회차. 제가 이십사 년도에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십사 년도부터 보시면 첫 회차별 종목 대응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끝까지 왔다라는 점, 음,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 영웅 주식의 계좌 수익률은 팔십이 점 육일 퍼센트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래요. 아셨죠? 자, 오늘 시황, 진짜 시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얘기했었죠. 이날부터 외국인들이 막 미친 듯이, 아, 매수해줬던 날 일조 팔천억. 결국은 시가가 올 것이다. 그리고 엎치락 뒤치락 할 것이다 했는데요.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서 사백팔십을 넘어갈 수는 있을 수도 있어요. 마실은 갈 수 있는데 장악을 하고 계속 랠리는 가기 힘들 거예요. 한마디로 사백팔십이 저항점으로 인식할 수 있는 가격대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지금 상승 갭이 갭이 떠 있는데요. 이 구월 십일일 날의 고점이 사백오십사 점 칠팔이기 때문에 저는 이 고점까지는 어찌저찌 됐든 한 번은 도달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눌림이 올 것이다 생각해요. 그럼 여기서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주봉상 신고가 나면서 삼 주 연속 상승했는데요. 다음 주에 한 주 정도 더 상승할 수는 있으나 봉 모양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이다. 네? 그러면 결국 다음 주에 눌리거나 다음 주에 좀 눌리거나, 그렇죠? 근데 빠르게 눌린다고 해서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눌리면, 빠르게 눌리면 바로 올라튑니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시장이 그 상승 랠리 이후에 좀 조정이, 눌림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에 너무 두려움을 갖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승 랠리에 지금은, 어, 저항에 좀 막힘이 좀 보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의 자리가 있다. 어, 고저밴드 보면 얘기해 드렸으니까요. 자, 종목을 좀 보면요. 결국 반도체 장세가 계속 이어지면서 최근에 강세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삼성전자 보시면은 예, 여기서 삼성전자가 끌고 올라가는 힘에서 지수 상승이 나온 거잖아요. 그다음에 아이티에서 삼성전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끌어올라왔던 삼성전기, 삼성전자잖아요. 여러분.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지수를 끌고 올라간 게 얘네들인 거죠. 자동차입니까? 현대차가 올라, 전혀 안 올라갔잖아요. 현대차. 엘지엔솔입니까? 삼성 에스디아이인가요? 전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티들의 반도체는 빵 가고, 그렇죠? 자동차나 이차전지는 밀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시장이 누를 때, 누를 때 아이티들이 눌리는 거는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거고, 이차전지나 자동차가 눌리고 하락하는 거는 더더더더더 열어놔야 된다고. 서둘 이유가 없는 거죠. 동시에 철강의 현대제철, 그 다음에 화학의 롯데케미칼 어때요? 반등은 좀 준 거예요. 왜? 경기 부양한다는 금리 인하 카드가 나오니까. 하지만 주도는 아니잖아요. 이 점을 포커스 잡아, 잡아야죠. 이번에 반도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습니까? 티씨케이도 예, 짜짜짜짝 지금 여기서부터 십만 원대에서부터 지금 십육만 원까지 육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니까 왜 올라가는 주도주를 안 하냐 이거예요. 그 제가 얘기했죠. 조선주 좀 걸릴 것이다. 결국 이때부터 걸리잖아요. 여기서부터 지금 팔월, 여기서부터 칠월 말부터 조선주가 달린 거 아니잖아요. 제가 좀 조선주는 옆으로 퍼지가 좀 내릴 것이다. 쉬어갈 것 같다. 한화엔진. 그래서 팔아먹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팔월 달에는 얘네가 아니라 아이티로 갔다는 거를 여러분은 명심해야 된다고. 분명히 칠월 달까지는 좋았지. 근데 팔월에는 어때요? 별 볼일 없잖아요. 그럼 일렉트릭은 그냥 중간 정도 이상을 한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장세에서 아이티의 영향력은 엄청난 거죠. 이걸 모르고서는 여러분 주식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금융주 보세요. 금리 인하하는 시점에서 신한지주, 하나금융, 케이비금융 벌써 미리 진작부터 자리 잡고 눌러서 내용이 별로 없죠. 또이또이죠. 재, 재, 재미가 없죠. 하지만 상법 개정 얘기 나오니까 미래에셋증권 어때요? 여기서 팔월 때 빵! 부국주권 여기 여기서 빵! 결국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아니 칠월 팔월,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 여기서 지금 빵 해준 건 누구예요? 네, 아이티랑 상법 개정이에요. 그럼 아이티는 눌러줄 때 또 긍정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냐? 그건 당연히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주목될 것 중에 이제 기계업종이 하나 또 있는데요. 건설기계 쪽에 현대인프라코어랑 현대건설기계, 진성티이씨. 예, 구월달 들어서 서서히 계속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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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살리고 있어요. 방향 살아있다고. 근데 방산은 어떠냐? 방산은 무너지는 건 아니에요. 구월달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럼 조선보다는 지금은 방산 쪽이 좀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고, 일렉트릭보다도. 어, 방산은 뭔가 좀 상승에 이어지는 삼 분기 동안 칠, 팔, 구월달에 흔들어 놨으니 이제 사 분기인 십, 시월, 십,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랠리마디가 있을 수 있다고요. 그럼 로봇이 시장이 좀 흔들 때는 얘네들이 날뛰는데, 시장 했을 때 얘네들이 날뛴다고. 하나, 결국 메인은 어디로 가야 돼요? 아이티예요. 산업은 또 방산 쪽이에요. 자동차 아니고 이차전지 아니고 에스오일 좋은 기름입니까? 아니고 은행주 아니란 얘기죠. 그럼 시장에 띄울 수 있는 건 뻔한 거 아닙니까? 금리 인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도 움직이는데 이거 좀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고요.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보시면 에이디씨 코스닥이 좀 오늘 강세인 거는 리아켐바이오, 알테오젠 강하잖아요. 에이비엘바이오 얘네들이 에이디씨 관련된 업체들이 강해서 그래요. 바이오가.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당연히 주도 상승 종목을 공략해야죠. 지금은 좀 쉬어가는 모습을 그대로 열어두시고요. 지수가 단기 상승 랠리 이후에 좀 숨고르는 형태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추석 연휴까지 길게 있어서 이번 주 끝, 오늘 끝나고 다음 주부터는 사실상 교착 상태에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거래의 수급이나 모든 것들이 좀 교착 상태에 빠지고 좀 쉬어가는 모습들이 좀 계속해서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예상이 됩니다. 주목할 건 주도 상승 쪽에 계속 주목하자. 그리고 교체되는 상황들, 오늘 제가 시황 얘기한 거 잘 귀담아 들어서 주목해 보시길, 주목해서 천피서 교육 내용의 원리를 이용해서 또 큰 도움 받으시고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천피서로 지금 수익 내신 분들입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을 다 해주시고 계시고요. 여러분, 일 년간의 올해 오십삼 퍼센트의 지금 누적 수익을 최근 구월달 초반에 달성하셨다라고 이렇게 계좌 수익까지 올려주셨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단타 친 것도 수익 내적 올려주셨고요. 장기로 대응하고 있는 종목도 올려주셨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저랑 같이 하셨던 분 이백구십이 퍼센트의 투자 수익률을 지금 보고 있다는 것도 확인해서 올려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천필서 시즌쓰리 패키지 상품이 이제 드디어 막을 내립니다. 더 이상 패키지는 없고요. 이제는 각 단, 시리즈별로 여러분들이 시-, 교육 신청하셔서 들으셔야 되는데 정상가는 이제 꽤 가격이 올라가게 돼, 정상가로 인상이 되게 되어 있고요. 이번 구월 이십팔일 날 시작하는, 시작하는 특별한 강의, 업그레이드 강의에 여러분 초대합니다. 지금 공이 삼사구공 사육팔오 에이엘에스 자동 신청 결제 번호 공이 삼사구공 사육팔오를 신청하시면 육십칠만 원의 역대급 할인이 주어집니다. 그럼과 동시에 천필서 시즌 입문편, 심화편, 최종편, 시리즈 일, 이, 삼 일당 수익까지, 그리고 종목 섹터 공유까지 모두 다 제공받을 수 있고, 또한 라이브 방송, 영웅주식 라이브 방송 일 개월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을 지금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립니다. 이번만 기회 있고 다음부터는 이런 패키지는 없습니다. 두 번 다시 백만 원 밑으로 패키지 상품은 나가지 않습니다. 공이 삼사구공 사육팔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도 믿음을 주시고 저에게 신청해 주셨습니다. 제가, 어, 신청하신 분들의 호명을 좀 하면, 자, 국리맹님 감, 감사합니다. 제이케이팔팔님 감사합니다. 부업 성공님 감사합니다. 케이더블유 찬닌님 감사합니다. 애월님 감사합니다. 손원성님 감사합니다. 씨엠비 팔육님 감사합니다. 금강성님 감사합니다. 정음님 감사합니다. 타기아님 감사합니다. 집중 투자 필승님 감사합니다. 케이더블유 땡땡님 별님 감사합니다. 잠수 풍뎅이님 가입을 환영합니다. 부사마님 환영합니다. 제리육칠님 고맙습니다. 성은정님 가입 환영합니다. 차토매님 가입을 환영합니다. 나가누아님 가입을 환영합니다. 밤톨님 환영합니다. 카사블랑카님 환영합니다. 금매님 가입을 환영합니다. 모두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지금 아직 시간이 더 있으니까요. 서둘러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할인 혜택 없습니다. 이 혜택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공이 삼사구공 사육팔오입니다. 함께 하시면 변화가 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도전이 아니라 시작해서 수익 창출을 매번 꾸준하게 이뤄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정직하고 진실성 있는 수익을, 영웅 주식을 이렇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배워서 시너지 효과 내시고 따라만 해도 영웅 주식 이 팔십이 점 육일 퍼센트의 누적 수익을 함께 나눠 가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부터 시작하는 분들은 사십구 회차 시작이면 예, 백 퍼센트면 수익률이 백 퍼센트 달성하면 본인은 사십구 회차 붙은 분들은 십팔 퍼센트가 달성하겠죠. 하루라도 더 빨리 시작해야 누적 수익, 계좌 수익률이 증가할수록 본인 수익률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진짜 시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